<laughs> 너 아주 꼬질꼬질하구나. 먹어. 먹어봐. 어, 먹는다. 옳지. 어휴, 잘 먹네. 얘가 먹고 조금 멀리 떨어져서 먹고 또 온다. 아이고, 이뻐라. 너 되게 더러워, 근데. 일로 와봐. 아, 귀여워. 지지 더러워. 이게 뭐냐. 눈은 이렇게 더럽고. 깨끗하게 씻고. <laughs> 어, 진짜 착하죠? 너무 귀엽다. 안녕하세요.
사실? 근데 이빨이 근데 좀 타고나는 게 있어요, 이빨은 사실.
그러네. 네.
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친구들은 이빨 한 번 안 닦아주는데 10살이 먹어도 이런 친구들이 있고, 어떤 친구들은 아침 저녁으로 닦아주시는데 되게 심각한 친구들이 있거든요.
아. 그래 다행이다. 이빨이 좋아가지고.
예, 근데 이빨이 많이 건강해서, 그리고 이렇게 사람 손 타는 거 봤을 때는, 네, 크게 이렇게 밖에서 살던 친구는 아니긴 하거든요, 확실히.
응, 맞아요.
아마 다른 데도 많을 거고, 얘는 목욕도 목욕인데, 목욕하시고 나서 털 한번 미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
좋고, 좋고. 네. 네. 아, 그렇구나. 네, 그래야겠다.
네네. 오른쪽은 3기고 왼쪽은 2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네. 오른쪽 3기인 거에 비해서 근육량이나 이런 것들은 못 걸을 정도는 아니에요, 지금. 네, 하시긴 <laughs> 하셔야 되는 게 맞긴 해서 슬개골은 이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.
그렇구나. 그렇구나. 이게 다 진드기고요. 이거 봐, 진드기. 아주 너무 많아, 진드기가.
아유, 진드기 너무 많이 있다, 진짜. 으이구. 이 아이 털을 제가 싹 밀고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 보이면 이 빨간 자국들 보이시죠? 여기 겨드랑이 사이랑 이런데 다 진드기 자국이에요. 제가 일일이 다 손으로 떼어냈어요. 약을 했는데도 진드기들이 살아있더라고요. 워낙 수가 많고 밀집되어 있어서 그런지 약이 크게 효과는 없었어요. 털을 밀 수밖에 없었어요. 수의사 선생님도 미는 것을 추천해 주셨었고요. 얼굴에도 이게 다 진드기 투성이었었거든요. 귀는 말할 것도 없고 귀 안쪽이랑 얼굴이랑 특히 이런 데 정말 너무 많았었습니다. 발가락 사이사이에도 진드기들이 들어있어서 다 뽑아냈어요. 너무 고생 많았어, 그치? 너무 고생 많았어. 너무 착하죠? 이렇게 맨날 저만 보면 배를 까고 이렇게 있어요. 왜 이렇게 배를 까지? 날 좋아해? 너무 착합니다. 길바닥 생활하면서 맨날 긴장되어 있고 추웠는데 이렇게 따뜻한 데 오니까 나른한가 봐요. 이렇게 눈을 개슴츠레하게 감고 온몸의 긴장을 <laughs> 풀고 저를 쳐다봐요. 많이 힘들었던 게 분명해요. 계속 잠만 자요, 이렇게. 이거 정말. 귀여워. 너도 털 건강하게 자라라. <laughs>